안녕하세요. 새나나의 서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누군가 나는 괜찮아 라는 말을 자주 한다면 그 사람은 실제로 괜찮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감정을 숨기기 위해 괜찮다는 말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이처럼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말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말을 습관적으로 쓰시나요? 그럴 줄 알았다 라고 꾸중하는 사람? 내 얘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러는데? 라며 대화를 시작하는 친구, 툭하면 어디가 아프다고 하는 동료. 이 모든 말이 사람의 숨겨진 마음을 알아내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말의 진심. 오늘은 이 책을 읽으며 말을 통해 그 사람의 본성을 알아내는 법을 배워보시죠. 같이 읽어볼까요? 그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 사십 대 직장인 남성 씨씨는 어느 날 집에 들어가는데 우편물 하나가 꽂혀 있었다. 내용을 보니 아내 앞으로 배달된 대출 원리금 납부 지연 통보 안내문이었다. 그가 모르는 대출이었다. 짜증이 나는 마음 반, 걱정스러운 마음 반으로 통지문 내용을 사진으로 찍어 아내에게 보냈다. 다음은 그가 아내와 문자 메시지로 나눈 대화 내용이다. 여보, 이거 뭐야? 도대체 내가 모르는 대출이 또 얼마나 있는 거야? 이거 저축은행이라 이자도 비쌀 텐데 이자가 몇 퍼센트야? 이자 잘 내고 있어. 아니, 이자가 몇 퍼센트냐고 묻고 있잖아. 가게 운영 때문에 받은 거야. 작년에 돈이 너무 없어서. 씨씨는 이자가 몇 퍼센트인지 물어보는데도 아내는 자꾸 딴소리만 했다. 평소에도 그의 아내는 이런 식으로 답변할 때가 많았다. 답을 모르거나 대답하기 난처하거나. 동문서답은 동쪽에서 묻고 서쪽에서 답한다. 즉, 물어본 것과 전혀 상관없는 답을 한다는 의미다. 상대가 동문서답을 하면 답답하고 짜증나는 것이 당연하다. 더구나 어떤 것을 물어보면 습관적으로 딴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한 심리에는 어떤 배경이 있을까? 첫 번째, 질문은 이해했지만 대답하기에 난처한 것이다. 예를 들어, 어젯밤에 연락이 안 되던데 그때 어디서 뭐 했어? 라고 묻는 연인. 집에 못 보던 플레이스테이션 게임기를 발견하고 이건 어디서 난 거야? 라고 추궁하는 아내. 주간 팀회의에서 팀의 목표 실적이 이 주 연속 미달인데 대체 이유가 뭐지? 라고 따져 묻는 부장님. 솔직히 답변하기에 난감한 질문을 들었을 때 은근슬쩍 넘어가기 위해 일부러 딴소리를 할 수 있다. 요즘은 가끔씩 휴대폰 소리를 잘 못 들어서. 그 게임기 요즘 거 아니야. 옛날에 나온 모델이야. 최근에 팀 실적을 주 단위가 아니라 월 단위로 묶어서 보시면 두 번째, 질문은 이해했지만 답을 모르는 상황에서 모른다고 말하기 두려운 마음이다. 일본에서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로 흘려보내는 것을 반대한 일본 국민이 몇 퍼센트인지 알고 있느냐? 요즘 부동산 경기 침체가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아느냐? 최근 오른 지하철 이용요금이 얼마인 줄 알고 있느냐? 이러한 질문은 명확한 답을 모를 수 있다. 특히 여러 명이 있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모른다고 하면 무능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은근슬쩍 대답을 피하기 위해 다른 주제로 말을 돌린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심리학과의 로라 크레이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의 지식이 부족한 주제에 대해 질문받았을 때 직접적인 답변 대신 동문서답을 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러한 반응은 자신의 무지를 감추려는 노력일 수 있다. 아무런 답변도 못해서 아는 게 없다는 인상을 줄 바에야 뭐라도 대답해서 질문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인상을 주는 것이 낫다는 계산이다. 음흉한 것보다 무식한 게 낫다. 하지만 동문서답은 결코 좋은 대화 방법이 아니다. 당장의 상황을 모면하려다 불신만 더 커질 뿐이다. 상대도 정말 질문을 잘못 이해한 것인지 일부러 대답을 회피하는지는 쉽게 구별할 수 있다. 자칫 상대가 나를 무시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럴 때는 차라리 솔직히 답변하고 양해를 구하는 것이 훨씬 낫다. 이거 금리 십일 퍼센트야. 많이 높지? 내가 작년에 가게 운영할 때 자금 사정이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너무 급해서 미처 당신하고 상의를 못했네. 미안해. 이 게임기 중고로 산 거야. 당신한테 미리 말하지 못하고 사서 미안해. 너무 갖고 싶어서 그랬어. 저희 팀 실적이 기대에 못 미쳐 죄송합니다. 사실은 채널 간의 마케팅 예산을 제대로 분배하지 못해 그런 것 같습니다. 일본 국민 중 방사능 오염수 배출을 반대한 비중이 몇 퍼센트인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요즘 지하철 요금이 얼마나 올랐는지 미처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곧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대로 당신이 무언가를 물어봤는데 상대가 자꾸 대답을 회피하며 동문서답을 한다면 이렇게 말해보자. 괜찮으니까 일단 내가 물어보는 내용에 대해 정확히 대답하면 좋겠어. 요즘 같은 시장 상황에서 성과를 내기 힘든 거 압니다. 하지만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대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한다고 해서 신뢰감이 떨어지지 않는다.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동문서답을 하는 경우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의 분노와 실망감은 더욱 커지게 된다. 처음부터 솔직히 말하면 상대가 곧바로 화를 내겠지만 갈등 상황도 그만큼 빨리 마무리된다.
나는 잘못한 게 없어야 한다는 심리. 아내가 외출한 동안 나는 일곱 살짜리 딸아이를 돌보고 있었다. 아내가 집에 와서 목욕을 하지 않은 딸아이를 보고 한마디 했다. 세령이 목욕 아직 안 시켰어? 나는 아내의 말을 듣고 짜증이 나고 기분이 나빴다. 딸아이를 목욕시키지 않은 것이 마치 내 잘못이라는 듯 말했기 때문이다. 딸아이가 목욕하지 않은 것은 하나의 상태다. 내가 목욕시키지 않았다고 여기는 것은 아내의 해석이다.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 아내는 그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것처럼 말했다. 비슷한 사례가 또 있다. 애 옷을 이렇게 입혀서 밖에 내보냈어? 겨울철에 딸아이가 옷을 제대로 입지 않고 나갔는데 아내는 내가 옷을 안 입혀서 내보냈기 때문이라고 해석했다. 나는 딸아이의 옷을 제대로 입히려고 노력했다. 말로도 달래보고 강제로도 입혀보려고 했지만 딸아이가 말을 듣지 않았다. 아내는 그런 전후 사정은 모른 채 내가 마치 딸아이를 방치한 것처럼 말했다. 좋지 않은 상태의 원인을 무조건 상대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들의 심리는 무엇일까? 남 탓하는 마음과 자존감의 관계. 문제를 남 탓으로 돌리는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귀인 편향이라고 한다. 문제의 원인을 자신보다 타인, 환경, 변수와 같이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에서 찾으라는 것이다. 한마디로 자신은 책임지고 싶지 않은 상황에서 주로 발생한다. 이러한 심리적 현상은 자존감을 보호하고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다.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 심리학과의 로이 바우마이스터 교수는 성인을 대상으로 부정적 감정과 비난하는 경향의 상관관계에 대해 공동 연구를 수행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자존감이 낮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타인을 더 비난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무력감이나 상황에 대한 통제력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도 다른 사람들을 더 비난하는 경향이 있었다. 아내가 어떤 것을 내 탓으로 돌릴 때 아내는 스트레스를 꽤 많이 받고 있는 상태였던 것 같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내가 운영하는 학원의 매출은 감소했고 아이들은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졌다. 그러한 상황에서 아내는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을 것이다. 이것 또한 나의 확증 편향일 수 있지만 아내의 행동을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된다. 원인 탐색보다 문제 해결식 대화법. 문제의 원인을 무조건 상대방에게 돌리듯이 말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 일 단계, 침착함을 유지한다. 물론 쉽지 않은 얘기다. 감정적으로 동요하기 쉽다. 억울하고 황당하고 화가 날 수도 있다. 하지만 상대방의 말에 동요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내가 언제 그렇게 옷을 입혀 내보냈다는 거야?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나도 옷을 제대로 입혀서 내보내려고 했어. 근데 애가 안 입는다는 걸 어떡해?
내가 이렇게 말했다면 아내는 더 격한 반응을 보였을 것이다. 상대가 무슨 말을 하든 일단 침착함을 유지해야 한다. 이 단계, 남 탓으로 돌리듯 말하는 상대가 원래 불안감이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뭔가의 불안감을 쉽게 느끼는 사람일수록 이렇게 이야기한다. 불안감을 느끼는 대상은 사람, 성과, 미래 등 다양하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비즈니스 스쿨 조직행동학 연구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자신의 직무 성과에 대해 자기보호적 방어 기제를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직장에서 자신의 실수나 문제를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다는 의미다. 남 탓으로 돌리듯 말하는 사람을 보며 이 사람도 자신의 성과, 책임 등 뭔가의 불안감을 느껴서 남 탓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는 상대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억울함이나 분노가 조금은 옅어질 수 있다. 삼 단계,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춘다. 내 탓, 네 탓을 따지기보다 문제 해결을 위한 대화로 방향을 이끌어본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애가 고집을 피우지 않고 따뜻하게 옷을 입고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당신 생각을 듣고 싶어. 다툼이 아닌 문제 해결을 위한 질문을 건네본다. 아이에게 옷을 따뜻하게 입히고 싶은데 아이가 옷을 입지 않겠다고 고집을 부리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질문하면 상대방은 남 탓을 돌리는 듯한 말을 멈추고 해결 방법을 이야기해 줄 것이다. 잘못을 찾지 말고 해결책을 찾아라. 미국의 자동차왕 헨리 포드의 말이다. 남 탓을 하며 문제의 원인을 추궁하는 사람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다. 일단 아니라고 말하는 심리. 내가 그런 거 아닌데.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 그게 왜 거기 있지? 저는 아니에요. 왜 이렇게 된 거죠? 일상에서 종종 마주치는 화법이다. 이러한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문제가 될 수 있거나 자신이 불리할 수도 있는 상황을 사전에 차단하고 싶은 욕구가 높은 사람이다. 그래서 미리 내가 한 것이 아니다. 나와 연관시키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표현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타인에게 자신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려고 동기부여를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한다. 자신이 부정적인 모습으로 비춰질 상황에 대해 미리 부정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 판단을 차단하고 자신의 이미지를 보호하고 싶은 욕구는 누구나 가지고 있다. 물론 자신이 안 한 것이니 안 했다고 말할 수 있다. 자신은 모르는 것이니 모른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러한 말 습관은 상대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기 어렵다. 특히 자기 방어 기제가 발달한 사람들에게서 이런 말 습관이 자주 나타난다.
자신이 문제의 책임이나 질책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본능적으로 방어하는 것이다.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고 미리 선을 그어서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고자 한다. 이런 사람에게는 중요한 일을 논의하거나 부탁하기가 꺼려진다. 책임감이 없어 보이기 때문이다. 자신의 문제와 타인의 문제에 선부터 그으려고 하는 사람들과 어떤 일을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 살짝 선을 넘는 대화의 효과. 캘리포니아 대학교 심리학과의 대처 켈트너 교수는 뭔가를 부정하는 모습은 실제로 인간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다. 상대에게 신뢰감을 주지 못하고 심한 경우 좌절감과 분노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자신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피하고자 무언가를 계속 습관처럼 부정한다면 그 자체로 부정적인 이미지로 비춰질 수 있다. 긍정적 표현도 부정적 표현도 적당히 하는 것이 좋다. 제가 그런 게 아닌데요? 라고 강한 부정을 하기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해보자. 제가 그런 건 아닌데 누가 그런 건지 한번 알아볼까요? 상대방에게 나는 관련 없다라는 메시지와 너의 기분과 상황을 이해하니 적극적으로 도와줄 마음이 있다는 메시지를 동시에 전달하는 표현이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은 보통 두 가지 반응을 보인다. 첫 번째는 아니요, 괜찮아요. 제가 알아볼게요. 라고 말한다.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서 나의 역할은 끝나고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남기고 훈훈하게 마무리한다. 두 번째는 네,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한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관계를 함께 알아본다. 그 자리에서 관련자에게 전화해보거나 이후에 상황을 좀 더 파악하고 나서 알려줘도 좋다. 함께 알아봐주는 행동 자체가 상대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다. 내 영역, 네 영역을 구분하지 않고 상대의 마음을 좀 더 헤아려주는 것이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다. 상대의 마음에 살짝 다가가기만 하면 된다. 상대의 영역으로 살짝 넘어가는 행동이 묵직한 호감을 끌어낼 수 있다. 기억을 못하는 걸까, 발뺌하는 걸까? 우리는 기억에 대해 생각할수록 더 많은 기억을 왜곡한다. 하버드대학교 인지심리학과의 데니얼 샥터 교수가 한 말이다. 기억하려고 할수록 기억이 또렷해지는 것이 아니라 왜곡된다고 하니 역설적으로 들린다. 내가 말했던 것 같은데 말 안 했나? 아닌데? 내 손에 쥐어주었다. 아내는 당시 경황이 좀 없어 보이긴 했다. 약 오 분 뒤에 아내가 나에게 물었다. 선크림 어딨어? 내가 아까 당신 손에 쥐어줬잖아. 언제? 당신이 언제 줬어?
무의식적인 기억의 재구성. 아내는 분명 말한 적이 없는데 내게 말했다고 하는 상황이 종종 있다. 하지만 상대가 확신을 가지고 아니라고 말하면 할 말이 없다. 실제로는 말하지 않았으면서 말했다고 하는 사람, 실제로는 말했으면서 그런 적 없다고 하는 사람, 실제로는 받았으면서 받지 않았다고 말하는 사람의 심리는 무엇일까? 실제와 다르게 기억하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심리학적 관점에서 몇 가지 가능성을 살펴볼 수 있다. 첫 번째, 자기 보존 욕구다. 해로운 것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자연적인 본능과 비슷하다. 우리는 부정적이거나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할 때 감정적 영향을 줄이거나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그 사건에 대한 기억을 바꿀 수 있다. 두 번째, 긍정적 자아 이미지를 보존하려는 욕구다. 우리는 자신을 긍정적으로 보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과정에서 자신이 생각하는 긍정적 자아상과 일치하지 않는 기억은 지워버릴 수 있다. 이것은 이기적 편향과도 연관이 있다. 이기적 편향이란 성공을 내적 요인으로 돌리고 실패를 외적 요인으로 돌리는 경향을 말한다. 쉽게 말해 잘 되면 내 탓이고 못 되면 남 탓, 상황 탓을 하는 심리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심리학과의 마라메서 교수가 공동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자신의 긍정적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동기가 강할 때 기억을 재구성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나타났다. 예를 들어 범죄로 기소된 사람은 자신의 이미지를 보호하고 범죄자로 낙인 찍히지 않으려고 무의식적으로 사건에 대한 기억을 조작할 수 있다. 나 역시 마찬가지다. 내가 관여한 일이 뭔가 잘못되었을 때는 또렷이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나에게 조금이라도 유리하도록, 내가 조금이라도 피해를 덜 입도록 기억을 바꾸는 것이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자신을 위험으로부터 지키려는 욕구, 자신의 긍정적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욕구 등으로 인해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기억을 왜곡하고 재구성한다. 기억을 저장하는 습관. 스탠퍼드 대학교 심리학과의 고든 바우어 교수는 쉰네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자신에 대한 긍정적 또는 부정적 정보를 받아들이는 경향에 대해 공동 연구를 실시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에게 부정적인 정보보다 긍정적인 정보를 더 잘 기억하는 경향이 있다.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정보에 더 주의를 기울이고 더 많은 의미를 부여하며 더 많은 생각을 한다는 것이다. 또한 사람들이 긍정적인 정보에 대해 감정적 반응도 더 많이 한다고 한다. 이처럼 자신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정보만 받아들이고 타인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정보만 받아들일 수 있다. 아무래도 타인에 대한 칭찬보다 타인에 대한 비난에 더 관심을 가지기 때문이다.
이처럼 우리는 타인의 흠, 소문, 단점 등과 같은 부정적인 모습에 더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집중한다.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 로널드 코튼이라는 남성은 제니퍼 톰슨이라는 여성을 강간한 혐의를 받고 이 여성의 증언을 토대로 법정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다. 진실은 그 이후에 밝혀졌다. 나중에 검출된 디엔에이 검사 결과 그 남성이 범죄자가 아니며 그 여성의 기억이 부정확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부정적인 모습으로 기억이 왜곡되면 무죄가 유죄가 될 수도 있음을 보여준 사례다. 우리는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기억을 왜곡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가 믿는 것이라고 해도 신중하게 표현해야 한다. 특히 타인에 대한 안 좋은 소문, 모습, 행동을 기억할 때는 좀 더 주의를 기울이자. 기억을 자주 왜곡하는 사람들을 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증거를 남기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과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는 메시지로 남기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 아내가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세령이 학원으로 데리러 가야 해 라고 말했다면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 학원 픽업이라고 아내에게 메시지를 보낸다. 상대에게 글로 남겨서 나중에 잊어버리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고 나는 당신이 하는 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메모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다. 물론 모든 상황에서 상대가 하는 말을 글로 남기는 것이 쉽지는 않겠지만 가능한 범위에서 최선을 다해보자. 나중에 불필요한 갈등이 일어났을 때를 대비해서 말이다. 인사치레와 진심을 구분하는 법. 상대방이 곤경에 처했던 상황을 나중에 알고 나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한테 왜 말 안 했어? 알았다면 도와줬을 텐데. 내가 그쪽에 아는 사람들이 많거든. 이런 말을 들으면 솔직히 고맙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도와줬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 때가 있다. 인사치레로 그냥 하는 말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무엇일까? 첫 번째, 나는 누군가 어려움에 처하면 반드시 도와주는 사람이다 라는 원칙의 소유자일 수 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인지부조화에 따르면 우리는 자신의 평소 신념과 일치하는 행동을 하지 않을 때 불편을 느낀다. 예를 들어 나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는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실제 상황에서 도움을 주지 못했을 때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 평소 신념과 일치하는 행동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한 상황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불편함이 쉽게 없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덜 느끼려고 말로라도 알았다면 도와줬을 것이다 라고 말한다. 일종의 자기 합리화인 셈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조금이나마 불편한 마음을 덜어낼 수 있다.
사회심리학자 엘리엇 아론슨 박사는 타인에게 도움을 주지 않은 행동이 자신의 감정에 미치는 영향을 주제로 공동 연구를 수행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를 돕지 못한 사람들은 자신의 그러한 태도에 대해 변명하거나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할 가능성이 더 큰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도움을 주지 않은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낀 사람들이 미래에 도움을 줄 가능성이 더 높았다. 당신에게 도와주지 못해 미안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거나 미래에 당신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정말로 도움을 줄 가능성이 큰 사람들이다. 두 번째, 감정적으로 미안함을 느끼는 사람이다. 상대에게 도움을 주지 못했던 것이나 그러한 상황을 모르고 있었던 것 자체에 대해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다. 타인의 심리적 안정감에 대한 책임감이 작용했을 수 있다. 이들은 이타적 성향이 높은 사람들일 가능성이 크다. 세 번째, 자신의 능력을 뽐내고 싶은 사람일 수 있다. 실제로는 도와줄 마음이나 능력도 없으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다. 그야말로 인사치레 그 이상도 아니다. 그런 일을 하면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마침 여유가 있었는데, 내가 해봤는데 라는 반응을 보인다. 반대로 내가 누군가의 어려움을 뒤늦게 알게 되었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 왜 진작 말 안 했냐? 알았으면 조금이나마 도와줬을 텐데. 와 같은 반응은 오히려 부정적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말하지 않은 것만 못하다. 소심한 사람들은 그런 말을 들으면 아쉬움, 안타까움, 더 나아가서 말하지 못한 죄책감을 느끼기도 한다. 이들은 얘기하지 말 걸 그랬다 하며 다음번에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아예 얘기를 꺼내지 않을 수도 있다. 말로만 해결사보다 공감 능력자가 되라. 누군가 어려움에 처했던 이야기를 뒤늦게 알았다면 이렇게 말해주자. 그런 일이 있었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그래도 잘 이겨낸 것 같아서 다행이다. 이런 말 한마디면 충분하다. 왜 말하지 않았냐? 말했으면 도와줬을 텐데. 이런 말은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는다. 말로는 무엇이든 못하겠는가. 너무 지나치게 반응하거나 상대에게 조언하는 행동도 조심해야 한다. 오히려 상대에게 불편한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인간 중심 상담 기법을 만든 심리학자 칼 로저스에 따르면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너무 많은 조언을 해주면 부정적 감정과 태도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한다. 불필요한 말이나 너무 많은 조언은 대화의 균형을 깨고 내담자의 자율성과 자기 효능감을 오히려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이다. 상대에게 자신의 마음을 너무 많이 보여주지 말자. 자신의 느낌과 감정을 모두 전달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줄여보자. 상대의 얘기를 단순히 들어주고 최소한의 반응만 해주는 것도 믿음을 주는 좋은 방법이다.
때때로 사람들이 원하는 전부는 공감하며 들어주는 귀다. 캐나다의 작가이자 강연가인 로이 베넷의 말이다. 그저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큰 위안과 용기를 얻을 수 있다. 굳이 많은 말을 하지 말자. 지나치게 반응하지 말자. 때로는 많은 말보다 진심을 담은 한마디가 더 큰 울림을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편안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또 들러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